흐름을 쭉 알고 읽으면 훨씬 더 이 내용이 마음에 깊이 와닿습니다. 일 장부터 쭉 읽어보면 이게 어, 산발적으로 적어놓은 글이 아니라 굉장히 에, 차근차근 이렇게 앞을 향해 나가면서 착 정리가 잘 돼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이따가 이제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이 어떻게 시작됐는가 다시 한번 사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 어, 그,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어, 또 출애굽의 과정에서 일어날 일까지 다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사장의 시작은 모세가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시작이 돼야 되는데 어, 모세는 세 번째 충분한 하나님의 설명을 듣고도 못 가겠다 이렇게 말을 어, 했습니다. 어, 모세가 세 번째 가지 않겠다는 얘기는 어떤 이유였죠? 그 사람들이 내 말을 안 들을 겁니다. 이거였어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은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라는 얘기를 이미 했어요. 했는데도 모세는 초라한 목자인 자기 말을 이스라엘 백성의 장로들이 과연 받아들이겠는가? 그런 어, 생각 때문에 어, 계속 이제 걱정을 하는 겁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뭐를 세워놨다고요? 대책을 세워놨어요. 가면 그냥 됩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마구잡이로 우리 보고 그냥 막 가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고 완벽하게 다 준비하고 계획해놓고 그 다음에 가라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또다시 점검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순종을 하면 되는 거죠. 세 번째 못 가겠다고 말을 하니까 하나님이 어, 아무 얘기도 안 하고 뭘 주시죠? 모세에게 세 가지 표적을 허락하십니다. 제일 먼저 뭐였죠? 지팡이, 지팡이. 예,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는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 모든 어, 애굽에 미디안에 있는 목자들이 다 들고 있는 지팡이였는데 그 목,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 뭘 만드시죠? 네, 뱀이 되게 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이런 생각을 하죠. 내가 그래도 주님을 하려고 하면 뭔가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 뭔가 남다른 게 하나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뭘 갖고 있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뭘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절대로 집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가라면 가면 되지요. 내가 하나님이 불렀을 때 뭔가 좀 이렇게 어, 그 개인기를 좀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은 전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뭘 갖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 주님 여러분을 이제 불러서 보낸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고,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특별하게 나는 이거 내놓을 수 있습니다라고 말할 분도 계시겠지만 어쩌면 대개는 저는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게 하나도 없는데요, 뭐 그런 생각하실 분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 생각을 해봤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별로 없어요. 말을 잘하나, 박사인가, 머리가 좋은가, 도대체 내가 뭘 가지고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요, 가진 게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뭘 가지고 있느냐와는 상관이 없이 그분이 하시고 싶은 일을 그 사람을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갖고 있는 거 없어도 주님이, 여러분이 주님이 부르시고 보낼 때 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는 걸 진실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가지고 있는 평범한 지팡이가 뭐가 됐죠? 뱀이 누구를 상징한다고요? 바로를 상징합니다. 예, 그 바로가 쓰고 있는 모자가 코브라입니다. 코브라. 코브라. 신으로 섬기거든요. 근데 마른 막대기 같은 지팡이를 던지는 게 뭐가 됐죠? 뱀이 됐다. 이 얘기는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막대기로도 애굽 사람이 추앙하는 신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국 이런 얘기입니다. 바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막대기로도 만들 수 있는, 하나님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다. 뱀을 보고 모세가 피했습니다. 마치 바로를 피하려고 하는 모세의 모습과 똑같죠? 하나님 모세 보고 뱀이 어디를 잡아라 그럽니까? 꼬리. 예, 절대로 뱀은 꼬리를 잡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예, 일단 뱀 보면 도망가시고요. 뱀하고 싸우려면 머리를 잡아야지 꼬리 잡으면 안 됩니다. 모세도 광야에 있으면서 불뱀을 많이 봤을 거예요. 뱀을 어디를 잡아야 되고 어디를 잡으면 안 되는지 모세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꼬리를 딱 잡았죠? 뭐가 됐죠? 다시 지팡이 됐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따지지 말고 뭐 해라? 순종해라. 계산하지 말고 순종해라. 그런 교훈을 줍니다. 자, 두 번째 표징에 손을 딱 가슴에 넣었습니다. 뭐가 됐죠? 나병이 됐습니다. 나병은 세 가지 상징한다 그랬죠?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처참한 현실. 둘째로는 교만을 심판하시는 상징. 세 번째는 뭐죠?
손 믿지 마라 이거죠. 손으로 모든 걸 하지만 이 손 믿지 말라는 거죠. 자, 근데 보세요. 가슴에 손을 넣으니까 빼니, 넣었다 빼니까 뭐 걸렸죠? 나병이죠. 넣었다 빼니까 뭐죠? 예, 뭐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까? 가슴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가슴은 우리 손을 불치병에 걸리게도 하고 가슴은 우리 손을 예, 낫게도 합니다. 손은요, 가슴에 따라 움직이죠. 가슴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 손이 좋은 손이 되기도 하고 우리 손이 나쁜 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려고 하면, 우리 손이 새로워지려고 하면 뭐가 새로워져야 됩니까? 가슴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성령의 은혜로 여러분의 가슴들이 다 새로워지는 은혜를 이번 수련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신 표적이 뭐였죠? 애굽 사람이 신으로 섬기는 나일강 물을 퍼서 부으니까 뭐가 됐죠? 피가 되는 표적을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표적을 세 가지나 보여주셨어요. 이제 가야 되잖아. 모세가 갑니까? 못 갑니다. 이번 이유가 뭐죠? 말 못한다는 거야. 전 말 잘 못합니다. 못 갑니다. 예, 모세의 고집도 대단히 놀랍지요. 더 놀라는 건 뭐죠? 이런 모세를 기다려주는 하나님의 인내입니다. 인내. 예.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도, 우리도 그렇게 기다려주십니다. 여러분 생각해봐도 하나님 거부도 많이 하고 또 어, 모세처럼 튕기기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인격적으로 설득하십니다. 감사하죠? 이게 사랑이에요. 사랑입니다. 말을 못해서 못 간다고 하니까 하나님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야, 이놈아, 네 입 내가 만들었다. 그런 얘기예요. 네 입 내가 만들었다. 네 귀, 너 눈 내가 다 만들었다. 내가 네 입에 함께 있을 테니까 잔소리하지 말고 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쯤이면 가야 되잖아. 모세 뭐라 그럽니까? 핑계 댈 게 없잖아. 아무 이유 없이 그래도 보낼 만한 사람 보내십시오. 그리고 또 못 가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화를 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을 못한다고 하니까 누구를 준비하셨죠? 아론 준비했어요. 아론. 이렇게 해서 아론이 모세와 동역하게 되고 아론은 모세의 입이 되었어요. 아론은 형인데 동생을 수종드는 자리에 섰죠. 영적인 질서는 육체의 나이와는 사실은 별로 상관이 없어요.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형 아론을 입으로 세워주신 다음에 모세는 드디어 하나님의 보내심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애굽 가기로 결정을 했죠. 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인 모세가 제일 먼저 간 데가 어디죠?
장인한테 찾아갔어요. 왜요? 사십 년 미디안에서 살게 배려해 줬으니까 집을 떠나도 그 장인한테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맞지요. 신앙은 절대로 몰상식이 아닙니다. 신앙은 절대로 예의를 지키지 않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모세가 가기로 결정하니까 하나님이 그 다음에는 다 준비를 해주죠. 첫째는 뭐죠? 이드로가 보내줍니다. 십보라가 따라 나섰어요. 십보라가 어떤 여자인지 아시죠? 따라 나섰어요. 아니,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이 출발하려고 했을 때 모세에게 전해준 소식이 뭐였죠? 모세가 그렇게 힘들어했던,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왕이 죽었어요. 언제 죽었죠? 천사백사십팔 년. 모세가 언제 부름받습니까? 천사백사십칠 년. 기가 막힌 타이밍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대책 없이 모세 보고 가라, 가라고 한 것이 확실히 아니었어요. 언제 불렀습니까? 투트모스 삼 세가 죽고 불렀어요. 죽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순종을 하면요, 하나님은 우리가 걱정하는 주변 정리도 알아서 다 해주십니다. 우리는 늘 준비하고 문이 열리면 가겠다고 하는데요, 무슨 준비를 할 수 있겠어 우리가요? 문이 열리면 가는 게 아니라 가면 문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자동문, 자동문과 같아요. 문 앞에 가야 열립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 부르시고 어디론가 보내시면요, 다 준비해서 하여튼 뭐 이 문 열리면 가겠다고 말씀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바로 가시기 바랍니다. 문이 언제 열립니까? 가면 열려요. 부를 때 하나님은 주변장님이 다 해놓고 부릅니다. 믿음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음. 자, 모세가 애굽으로 갈 때 손에 지팡이를 잡고 있는데 분명히 모세의 지팡이인데 성경은 누구 지팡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지팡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모세 지팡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지팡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모세가 순종하니까 모세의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하나님에게 순종하면요, 우리가 가진 평범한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도구가 돼요. 이 사실을 진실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이번 수련회 이후에 우리 모두가 주님의 부르심, 소명을 확인하고 주님의 보내심의 자리 앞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로 순종하여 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로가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백성을 보내주지 않을 거다 말씀해 주셨어요. 실제로 오 장부터 보면 걸리기 시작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역이라고 해서 그냥 일이 그냥 확 그냥, 예, 걸리는 것 없이 진행되지 않고요. 때로는 막히기도 하고, 때로는 그냥, 예, 지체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안 되는 것, 빨리빨리 안 되는 건 절대로 뭐가 아니다? 실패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가는 그 길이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는 것을 우리는 자꾸 실패라고 생각하는데요. 실패가 아니에요. 안 되는데도 이유가 있습니다. 안 되는 게 사실은 당연하죠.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이 알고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합리만 추구하지 말고 뭘 추구해야 됩니까? 섭리를 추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추구해야 됩니다. 자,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했죠? 왜 죽이려고 했습니까? 할례를 안 받았죠. 누가요? 모세의 두 아들 게르솜과 엘리에셀이 할례를 안 받았어요. 예, 하여튼 뭐 십보라가 맹활약을 했죠. 예. 왜 하나님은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까? 그렇게 설득해서 보내놓고 왜 가자마자 죽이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언약을 무시하는 사람이 언약 백성을 이끌어내는 일꾼이 될 수가 없겠죠. 네. 언약을 몸에 둔 것이 뭐예요? 몸에 표시하는 게 할례거든요. 그 지도자는요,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됩니다. 예, 순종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론이 모세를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 두 사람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이스라엘 장로를 다 불러 모아놓고 하나님이 이루신 모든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이적을 행했습니다. 모세가 가장 걱정한 거, 이 백성이 나 안 믿어주면 어떡하나 였는데 막상 가보니까 백성이 다 믿어줬어요. 그리고 함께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경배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까지 했던 걱정은 다 뭐예요? 쓸데없는 걱정이에요. 그런 걱정 안 해도 괜찮은 건데 혼자 계속 사서 고생한 거죠. 삼 장 사 장에서 이루어지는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고 진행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모세의 마음은 어떨까요? 한번 사 장을 지나면서 모세의 마음이 어떨까요? 순종해서 애굽으로 왔죠? 근데 와보니까 백성들이 자기를 받아주잖아. 그리고 백성들이 머리 숙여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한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모세의 마음에 평안이 왔습니다. 좀 평안해졌을 거예요. 음. 이제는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누구한테 가면 되죠? 바로한테 가면 되는 거예요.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보낸 모세를 통해서 그들에게 전달된 말씀, 그리고 모세가 행한 이적들을 보면서 어떤 기대를 했을까요? 우리 이제 곧 출애굽하겠구나, 그런 기대 했겠죠. 우리 곧 이제 출애굽하겠구나. 그리고 모세는 백성들이 자기를 다 인정하고 믿어줬으니까 아마도 출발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부탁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배경에서 이제 오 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일 장의 내용이 뭐죠? 일 장의 내용이 애굽에 내려간 지 사백 년이 지나가면서, 사백 년이 다 돼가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학대받는 얘기죠. 이 장은 뭐죠? 이런 상황에서 모세가 출생해요. 그 다음에 살인자가 되고, 그 다음에 미디안으로 도망가고, 거기서 사십 년을 살았던 얘기. 이 장이에요. 삼 장은 뭐죠? 사십 년이 지난 다음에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죠. 그리고 삼 장, 사 장은 부르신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기까지 모세는 못 가겠다, 하나님은 가야 된다, 이 버티는 것과 설득이 계속 이제 이어지죠. 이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설득을 모세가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애굽에 와서 백성들에 설명하고 백성들은 모세를 받아줬어요. 이제는 모세가 해야 될 일은 뭐죠? 바로에게 가면 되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오 장에서 모세가 바로에게 갑니다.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됐을까요? 자, 오늘은 오 장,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가 한번 좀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한 번 더 시작. 네, 아멘. 자, 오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시작. 자, 예나 지금이나 어, 대통령이나 왕을 만나는 게 쉬운 일입니까? 쉬운 일 아니죠. 그럼 모세와 아론은 어떻게 바로를 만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여러분이 대통령 만나고 싶다고 그런 마음이 들면 바로 청와대 연락하면 날짜 잡아줍니까? 안 잡아주죠? 저는 지금도 우리나라 대통령 얼굴 실물 한 번도 못 봤어요. 티비로만 봤어요. 근데 모세와 아론은 어떻게 바로를 만났을까요?
당시 애굽의 행정제도는요, 중대한 사안일 경우에는 왕이 백성의 소청을 공개적으로 듣고 대답해 주는 게 관례였어요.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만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오 장에 보면 모세와 아론만 왕을 만나는 게 아니라 누구, 누가 또 만났죠? 누가 만났죠? 이스라엘의 작업반장들입니다. 왕 앞에 가 호소를 하잖아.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만난 게 이게 그냥 허무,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그 당시에도 왕을 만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 말씀을 잘 보면요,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만나러 갔는데 그전에는 걱정이 굉장히 많았잖아. 첫째는 뭐죠? 바로 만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잖아. 죽으니까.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나를 안 믿어주면 어떡하나, 이게 항상 걱정이었잖아. 근데 두 번째 걱정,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를 믿어줬어요. 그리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던 바로도 죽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바로의 마음을 무겁게 눌러던 장애물은 다 없어졌어요. 근데 모세는 어떤 마음으로 갈까요? 굉장히 좀 가벼운 마음으로 갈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자신감도 있었을 거예요. 한번 해보자. 아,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잘 되는구나. 내가 걱정했는데 백성도 나 잘 받아주고, 걱정했던 바로도 뭐 그냥 뭐 내가 일 년 전에 죽고 하는 걸 보니까 뭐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마 좀 자신감을 가지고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 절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안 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해라고 가르쳐 줬는데 그 말대로 안 해요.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삼 장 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내 말을 들을 건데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가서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일쯤 광야로 가게 가도록 허락하소서라고 말을 하라 그랬어요. 근데 오 장 일 절에 가서 말하는 거 보세요. 한번 비교해 보세요. 똑같이 말했는가 틀리게 말했는가. 네 가지가 틀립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 찾아라고 제가 색깔로 다 표시해 놨습니다. 예, 그 색깔별로 맞추면 이게 말이 틀린 거예요, 이게. 네 가지입니다. 다 찾으셨어요? 이 찾으신 사람 치매 안 걸립니다. 예, 안 찾은 사람 병원에 안 가봐야 됩니다. 뭐가 틀렸습니까? 첫 번째, 틀린 게 뭐죠? 예. 자, 첫 번째 순서대로 볼까요? 어, 하나님이 장로들과 함께 가라 그랬죠. 근데 오 장 일 절 보세요. 누가 갑니까? 모세와 아론 둘밖에 안 가요. 누가 안 데리고 갔어요? 장로들 안 데리고 갔습니다. 왜 안 데리고 갔을까요?
아마 장로들과 같이 갔더라면 장로들이 바로의 반응을 보면서 이 장로들이 모세와 한마음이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안 데리고 갔어요. 두 번째 뭐가 달라졌죠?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로 표현하라 그랬어요. 근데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라 그랬어요. 히브리 사람이라는 것은 자기를 낮추는 말이에요. 근데 좀 자신이 있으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세 번째 뭐가 다르죠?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이렇게 말했죠. 사흘길쯤 광야로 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해달라 그렇게 말했는데 모세는 바로 앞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허락하소서 하라, 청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오 장 일 절 보세요. 뭐라고 말합니까? 보내라. 이거는 뭐예요? 명령형입니다. 왕 앞에 가갖고 보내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 모세가 지금 뭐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아, 이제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나님이 시키는 그대로 안 했어요. 그럼 일이 잘 풀릴 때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일이 잘 진행된 게 모세가 잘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잘 됐어요? 그렇죠? 모세가 조금 방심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늘 가져야 하는 기본 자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 말씀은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그대로 전해야 됩니다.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그대로 전해야 돼요. 근데 지금 모세는 어떻습니까? 더하기도 하고 빼기도 했어요. 여러분, 하와와 뱀의 대화를 보세요. 하나님은 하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정녕 죽는다 그랬어요. 근데 하와가 뱀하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바꿉니까? 죽을까 하노라로 바뀌었어요. 그 요 얘기는 사단은 또 뭘로 바꿉니까? 안 죽는다 이렇게 바꿨어요. 이렇게 말씀을요, 가감하거나 틀면요 전혀 다른 의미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해야 됩니다. 예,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틀지도 말고. 음. 바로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여러분, 모세 행색이 그냥 귀족풍이 낫겠어요? 아니면 농사꾼 포즈가 낫겠어요? 귀족 포즈는 안 납니다. 왜냐하면 사십 년 광야에 양쳤으니까요. 얼마나 얼굴이 시커멓겠어요? 피부가 좋았겠어요? 애굽의 귀족 왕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어디서 시골에 촌노인이 어디냐면 감히 왕한테 보내라 이렇게 명령하니까 바로가 열받겠죠. 열받았어요. 이, 그래서 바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 장 이 절 한번 보세요. 시작.
자, 여기 나오는 바로가 누구냐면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투트모스 삼 세의 아들입니다. 아멘호텝 이 세입니다. 열여덟 살에 왕이 됐어요. 그리고 굉장히 강력한 통치를 했던 왕입니다. 이 투트모스 삼 세가요, 굉장히 강력한 왕으로, 예, 이집트의 영토도 굉장히 많이 넓혔던 그런 왕이었는데, 그 아들도 십팔 세 왕이 되는데 아버지처럼 굉장히 강력하게 통치했던 왕이었어요. 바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가 누군데 내가 이스라엘을 보내겠냐? 나 여호와 누군지 몰라. 안 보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마 어, 모세가 가서 에, 그 히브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보내라고 했다고 하니까 바로는 애굽 신들의 리스트를 쫙 봤을 거예요. 여호와가 누구냐 쭉 보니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애굽 왕의 신 리스트에 이 여호와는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노예 민족에게 무슨 신이 있고 설령 그 노예에게 신이 있다 한들 애굽의 강력한 신들 앞에서 그 신이 무슨 힘이 있겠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안 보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붙잡고 놓고 보내지 않겠다는 것은 오늘날 사탄이 하나님의 백성을 붙잡고 있는 것하고 유사합니다. 여러분, 사탄도 안 놓으려고 합니다. 끝까지 붙잡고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 자리로 누가 보내심을 받아야 가야 되겠어요? 우리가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가야 되는 겁니다. 예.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 붙잡아 두고 애굽의 두 국고성을 짓게 했죠. 비돔과 람셋. 그러니까 바로는 애굽의 국고성을 짓는 일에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의 전부를 투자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는 안 보내주는 거예요. 예. 똑같습니다. 사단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가지 못하고 우리의 인생을 이 세상에 다 쏟아붓도록 하는 것이 사단이 하는 짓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사단이요, 자기가 붙잡고 있는 영혼 안 놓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데려가서 해방을 시켜야 돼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사단에게서 잡혀있지 말고 하나님이 보내심을 받아서 그 영혼을 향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바로가 보내라고 하니까 대답이 뭐냐면, 여호와가 누군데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냐? 나 여호와 모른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모세와 아론이 어땠을까 이때? 심정이? 어, 뭐 하나님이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하시더니만 그렇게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당황했을까요? 당황했을 거예요. 너무 강하게 나오니까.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아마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이 모세를 잘 받아줬잖아요. 그래서 마음속에 어떤 기대가 있었을까요? 바로하고도 담판하면 뭐 잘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갔는데 의외로 저항이 굉장히 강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고 가는 길에도 이런 강한 저항이 있습니다. 예상하시기 바랍니다. 예, 뭐 지금 여러분 자녀를 향해서 또 뭐 가족을 향해서 나가지만 가보시면요, 이, 이런 자리에 서는 거예요. 굉장히 강하게 저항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 저항은 이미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상한 거 아닙니다. 잘못된 거 아니에요. 예.